안녕? 오늘은 탈무드 논리동화 지혜로운 아버지 읽어줄게요. 오상규 이경란 글, 송동영 그림, 홍문서관. 탈무드 논리동화. 어느 시골에 돈 많고 지혜로운 부자가 살았어요. 그런데 그 부자는 나쁜 병에 걸려 곧 죽게 되었죠. 부자에겐 그가 무척이나 아끼던 외아들이 있었죠. 그 아들은 아주 먼 도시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연락하려면 며칠이 걸려야만 했죠. 부자는 어쩌면 아들을 다시는 못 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우선 유서를 써서 노예에게 주었죠. 그 유서에는 나의 전 재산을 노예에게 물려주겠다. 그리고 내 아들에게는 내 재산 중에서 원하는 것을 단 한 가지만 주도록 하겠다. 이렇게 쓰여 있었죠. 노예는 그 사실을 알고 기뻐 어쩔 줄 몰랐어요. 그 많은 재산을 노예 혼자서 물려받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도련님, 주인님께서 부자가 죽자 노예는 아들이 공부하고 있는 도시로 달려갔어요. 도련님, 주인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유서를 도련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셨죠. 아들은 아버지의 갑작스런 죽음에 놀라며 슬피 울었죠. 그리고 장례식 치르기 위해 노예와 함께 집으로 향했어요. 장례식 끝난 후 그제서야 아들은 아버지가 남긴 유서를 읽어보았죠. 유서를 다 읽어본 아들은 아버지 뜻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들은 랍비를 찾아가 유서를 보여주며 불만스레 말했죠. 아버지는 모든 재산을 노예에게 물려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게는 단 한 가지 재산만 택하라고 하시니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자 유서를 본 랍비는 껄껄 웃으며 이 유서를 읽어보니 자네 아버지는 무척이나 현명하신 분이로군. 랍비의 말에 아들은 무슨 말인지 어안이 벙벙했죠. 아버지가 현명하시다뇨. 그건 또 왜 그렇습니까? 아들 무릎에 랍비는 만약 자네가 없을 때 자네 아버지가 모든 재산을 자네에게 물려준다고 유서를 썼다면 노예는 어떤 생각을 했겠는가? 아마 자네에게 아버지의 죽음을 알리지도 않고 재산을 가로채 도망갈 궁리를 했을 걸세. 그래서 모든 재산을 노예에게 주겠다고 한 것이네 하고 말했죠. 어쨌든 재산은 모두 노예의 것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전히 불만스러운 부자의 아들에게 랍비는 자네는 노예의 모든 것은 주인 것이라는 걸 아직도 모르고 있었나? 아버지는 자네에게 재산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라 하셨네. 만약 자네가 노예를 선택한다면 노예가 물려받은 모든 재산은 결국 자네 것이 되는 걸세. 이제 아버지 깊은 뜻을 알겠나? 하고 말하는 것이었죠. 그제서야 젊은이는 아버지의 사랑과 지혜로움에 고개가 절로 숙여졌죠. 그 후 아버지 재산 중 노예를 선택한 젊은이는 모든 재산을 갖게 되고 그 노예를 노예 신분에서 자유롭게 풀어주었답니다. 오늘은 탈무드 논리동화 지혜로운 아버지 읽어드렸어요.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